자, 레벨 1에서 첫 번째 문제. 이 범위하고 이거하고 이건 되게 마이너스 2부터 x가 2까지니까 수직선 그려갖고 그려보면 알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2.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R. 그 다음에 x제곱이 0보다 크다는 무슨 의미냐면 원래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0이 아닌 모든 실수를 얘기해. 뭘 집어넣어도 항상 0보다 크지. 0만 빼면. 그러니까 이 Q는 0을 제외한 모든 실수야. 얘가 제일 커. 지금 Q가 제일 큰데 얘를 포함하진 않아. 0이 빠져버려가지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 흰색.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네. 이렇게. 이게 P. 이런 상황에서 Q이면 P이다. 지금 P는 Q가 포함을 하고 있지. Q는 0 빼고 전부 다. P는 마이너스보다 작은 거. 그러면 P는 Q에 포함이 되지. 그럼 P이면 Q이다지. 화살표 그대로. 화살표 가는 방향으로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한다. 이렇게 간다. 그렇게 알아두고. 그러면 1번 틀렸지. Q이면 P다. 반대지. 반대. 반대. 그 다음에 not Q이면 not P니까 이것도 아니네. 이것도 아니고. 그 P이면 R이다. P는 R에 포함되지 않지. 그럼 R이 아닌 건 P에 포함된다. 다 혹시 4번이니? 가만있어 봐. R이 아니다. 아, R이 아닌 건 Q에 포함되네. <laughs> 제일 먼저 이걸 집었는데. 이거 다시 이기네. R이 아니면 요 노란색 말고 닭이잖아. 그럼 저 초록색이 들어가겠지. 초록색이 다 들어가겠지. R이 아니면 0도 빠지니까. R은 0을 포함하고 있는데 R이 아닌 건 0이 빠지지. 0이 빠지면 전부 다 Q가 되지. 싹 Q에 포함되지. 레벨 2의 2번 문제 명제. P의 범위는 얼마 얼마 0하고 2니까 X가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뭐 2차 방정식이지 뭐. 모르겠어. 근데 not P라고 했어. not P. not P면 0부터 2까지 이렇게 되지. 이렇게. 오케이. 부등호 바꾸고 등호 넣어주고 해주면 돼. 자, 얘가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돼. 둘이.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하고 둘이 같아야 돼. 범위가. 맨 처음에 나오는 게 뭐야? 자연수? X니까 0이 아니라 1하고 2밖에 없어 지금 그는 이 안에가. 그래서 1, 2 두 개를 집어넣어서 만들어주는 거니까 두 근의 합은 3이고 두 근의 곱은 2가 되고 이 값이 마이너스 2고 얘가 B가 이렇게 되는 소리야. 이렇게.
그래서 AB를 구하는 거. 그러니까 맨 처음은 안 읽고 왔으니까 이걸 읽고 와야 되는데 안 읽고 오니까 여기서 지금 어떻게 잡아야 할지 모르는 거지. 이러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를 표현해라요. 요걸 그려봐라. 그림으로 그려야지 눈에 확 보여. 자, P하고 Q의 교집합은 P야. P하고 Q의 교집합은 P. 누가 더 작니? P하고 Q의 교집합이 P가 나와서 교집합이 나온 애가 더 작아. 그래서 Q가 P를 포함하고 있어. 요렇게. 그럼 R하고 이제 R하고 Q의 여집합과 R은 합집했더니 Q의 여집합이 나왔어. 그럼 합집합에 나온 애가 더 커. Q가 아닌 게 R을 포함하고 있어. Q가 아닌 게, 그럼 R은 이렇게 다 소리지. Q가 아닌 게 R을 포함하고 있다고. 오케이? Q가 아닌 게 R을 포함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R은 Q가 아닌 거에 포함이 돼. 그럼 Q 여집합이 포함이 돼, 이렇게. 그럼 전체 집합이 존재하겠지, 이렇게. 어딘가에. 그러면 P하고 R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지. 관계 있을 수가 없어. 얘가 밖에 있기 때문에. 근데 어떤 관계가 있냐면 뭐가 하나 여집합이 되면 포함을 할 수가 있어, 이제. 둘 사이에 교집합 관계는 없는데 P가 아니면 R을 포함하지. R이 아니면 P를 포함하지. 이런 관계들이 존재할 수 있다고. 아까 1번에서 이걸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관계가 없다 해버렸는데 그 관계가 없다는 여집합을 생각하지 않고 없다는 거였어요. 여집합을 생각을 하고 하면. 자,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렇다면 Q가 화살을 맞냐 이 말이지. 필요 조건이니까 P이면 Q이다가 맞냐? P이면 Q이다가 맞아 틀려? 맞지? 포함됐으니까. 포함관계, 화살표 방향으로 포함관계. P이면 Q이다가 맞아. 이게 맞고. 필요 조건이니까 반대로 화살표가 맞냐? Not R이면 Q이다. 그럼 R의 여집합이 Q에 포함된가? R의 여집합이 훨씬 크지. R이 원 요만하기 때문에 R의 여집합이 엄청나게 큽니다. 반대로 Q를 포함을 하게 되지. 그래서 니은 아니고. 디귿 맞아 틀려? R은 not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걸 집합으로 쓰면 어떻게 해야 돼? 진리집합 R은 P의 여집합에 포함된다지. 이쪽 방향 화살표니까. R은 P가 아닌 걸 포함되겠지. P가 작으니까. 둘이 교집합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D가 또 맞다. 이렇게 찾아가는 거야. 이 그림이 중요해. 이 그림이. 요거 복습할 때 이 그림 연습. 그림 그리기 연습. 동그랗게 잘 그림 연습하지 말고 어떻게 관계를 갖고 있는가. 지금 요것도 포인트. 요것도 잘 못해. 안 해보면. 여집합을 막 풀려고 하는데 풀지 말라는 소리야. 그 상태 그대로 가져가라. 그대로 가져가서 포함관계를 보고 그림에 표시만 해주면 되니까. 4번. 4번이 어려워. 4번이 어려워.
4번은 이 말 때문에 어려워. 이 말 때문에. 어떤 말 때문에. X의 범위가 저렇게 생겼는데 저기에 들어있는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그 실수는 저 사이에 0부터 7 사이에 들어가야 돼, 이 말이야. 지금 성립한다는 말이니까. 해석이야, 해석이. 앞에 범위에 있는 어떤 실수 X 뭐 하나 꺼냈어. 근데 그게 어디 있어야 돼? 어느 사이에 있어야 돼? 0부터 7 사이에 있어야 돼. 여기 그 말이야, 여기. 그게 이제 풀어야 돼. 그래도 그냥 끝났어, 이제 풀어. 이거를. 그럼 어떤과 모든의 차이야. 모든이라는 건 얘가 이렇게 포함돼야 되지. 그러니까 0과 7이 1 싸고 있어야 돼. 근데 어떤이라는 건 쌀 필요가 없어. 저 원소 중에 단 한 개라도 성립을 하면 성립한 거야. 하나라도. 요게 이 문제의 포인트야. 요건 단 하나라도야. 한 개라도. 그런 의미야. 어떤이라는 건 단 한 개. 딱 하나라도 들어가 있기만 하면 돼. 그럼 0과 7을 그려. 기준은 0과 7을 기준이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 중에 K가 들어갔을 수도 있고 K제곱 플러스 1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어느 쪽에 들어가면 되니까. 먼저 이렇게 걸쳐 있을 때 K부터 이렇게 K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두 번째는 반대로 이쪽에다 0과 7을 그리고 여기다가 초록색으로 칠하면 K제곱 플러스 1이 이쪽에 있고 K가 들어갈 수가 있지. K가 이렇게 둘 다 저 명제를 만족을 해. 또는 이렇게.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제 어디 포함되진 않는다고. 어떤이니까 하나라도 있으면 되니까 걸치기만 하면 돼. 걸치기만. 그냥 서로 간에 교집합만 존재하면 돼. 어떻게든. 오케이? 한 개라도니까 교집합만이도 되겠지. 교집합만 존재하면 돼. 그래서 첫 번째 범위나 두 번째 범위가 나옵니다. 자, 이 부등식 풀어보세요. 네, 여기까지 이제 그려줬어. 여러분들 이 부등식 한번 풀어보세요. 내가 또는을 적었다는 얘기는 합집합을 구하겠다는 얘기야. 이 범위와 이 범위의 합집합을 구하겠다고 지금. 범위 합집합을 구해보겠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부등호는 이렇게 돼 그냥. 원래 부등호는 이렇게 돼 이렇게. 부등호는. 근데 K제곱 플러스 1이 0보다 큰 건 너무 당연하지. 여기 볼 필요가 없지. 당연히 0보다 크지 쟤는. 얘는 뭐 1보다 크거나 같지. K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거 등호 넣어 마라. 등호 들어가도 돼? 등호 들어가도 교집합 존재하나? K가 0이 돼도 교집합 존재하나 이 말이야. K가 0이 되면 0부터 1까지지.
넣어보라고 그 값을. 그러면 교집합이 존재하지. K가 0이어도. 오케이? 등호를 넣을 때는 그 값 대신에 실제 그 돼야 되는 값을 대입을 해서 범위를 봐보라는 얘기야. 여기는 등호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0 대봐 0. 0을 넣어봐. K가 0일 때 넣어봐. K가 0이면 0부터 1까지지. 0부터 1까지. 0부터 1까지. 등호가 들어가도 되네? 그지? 돼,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요? 물어봤잖아. 왜 안 돼? 등호가 들어가면 K가 0이란 얘기야. 그럼 K가 0이면 0부터 1까지잖아요. 0 넣으면. 0부터 1까지면 그림이 0부터 1까지 그리면 교집합 존재하지. 근데 왜 안 돼? 왜 안 된다 그랬어? 들어가도 돼. 왜 안 된다 그래? 이쪽 등호 봐, 이쪽 등호. K가 7이면 7 넣어봐, 7. 7 넣으면 범위가 7부터 얼마 크지 뭐. 7부터 50까지인데 7보다 크거나 같아. 근데 지금 얘가 7이 있어 없어? 이 노란색이. 노란색 7이 없어. 그럼 얘가 7이 돼도 교집합 존재하지 않게 돼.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 이 두 개를 합해야 돼. 고로 K가 7보다 작다가 답이 돼.